여기 언니가 귀여운 점이 있어가지고 이름은 민키 이름은 민키 언니한테 이거 이름 줬거든요 이 점에 언니 이 점은 앞으로 음, 민키예요 <laughs> 맞아 갑자기 아니야 너 그렇게 안 했잖아 갑자기 <laughs> 어, 와서 뭐? 어? 민키민키? 이러고 갔어 <laughs> 그래서 쟤, 쟤 뭐야? 이랬는데 했는데 <laughs> <이랬는데> 2년째 <laughs> 민키라고 <웃음> 불리고 있어 맞아 이제 민키가 이제 익숙해요 원영이가 민키라고 불러주실 때마다 민키민키 <laughs> 우리 민키. 그래, 애기 애기 민키민키 민키. 뭐 아, 예쁘다. 아, 뭐야? 나는 왜다 떨어지지? 실수 다떨어왜냐면이 아이의 이름이 장원영이거든. 아, 아 안유진이라던데? 장원영이야. 어린 소라던데? 곰돌이 수집회 했던. 자 블루 블루 오션. 야야 너네 남자 이름이요 우리 애들. 블루 오션 아니야? 오션이래. 아니야. 블루 오션인 줄. 알았는데. 슬라임 자랑 네. 타임. 이천만큼 잘 어울리는 거 없죠, 음, 솔직히. 불러 오션. 불러 오션인데 찰떡이라니까. 응, 불러 오션이. 자 다음. 자 다음. 나는 어, 핑크 클라우드. 아, 핑크 클라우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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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핑크 클라우드. 약간 자연 네. 자연이 잘 어울리죠. 장명의 <laughs> 소질 있는 <laughs> 원영 씨. 와, 대체. <laughs> 그다가난어 이거 오, 예쁘지 않나? 아, 뭔가 얘가 더패기 마음에 드는 거 같아 얘 이름은 오, 첼시예요 첼시. 첼시 첼시? 얘 이름은 오, 마린다 마린다는 그치. 거북이를 들고 있었네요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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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... 내가 왜 친구를 못 봤을까? 얘는 해마? 해마인가? 얘 이름이 지 응. 앨리스 하세요 앨리스 곰돌이 수집했다 <목소리> 고마워. 내가 이름을 지어 줘도 될까? 너는 영숙이 하고 너는 <laughs> 이름 하지 마. 음 너무 완벽한 메이메면 너무 고마워 영숙아. 팔순아.